첫 사연은 익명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엄마가 공부방을 하시는데 이젠 너무 지쳐요. 안녕하세요. 저는 공부방 선생님 딸인 5학년 여학생입니다. 항상 공부방 딸이라고 하면 다들 부럽다고 공부 잘하겠다고 그러잖아요. 하지만 저는 공부를 못해요. 저희 엄마는 공부방 애들은 잘하는데 왜 이렇게 저는 못하냐고 엄마가 항상 비교하시고요. 점수가 안 좋게 나올 때마다 엄마한테 혼날까봐, 엄마 공부방 딸이 저렇게 못한다고 다른 사람들에게 무시당할까봐, 친구들이 안 놀아줄까봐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제가 가끔씩 공부방에서 많이 틀릴 때가 있는데 그것 때문에 항상 엄마랑 싸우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 아빠가 아직 일자리를 구하시지 못하셔서 저희 엄마가 공부방을 그만두시지도 못해요. 정말 너무 힘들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사연 잘 들었고요. 첫 사연도 되게 어렵네요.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엄마한테 자신이 느끼는 것을 말해주세요. 익명님 화이팅!